역사를 바꾼 한 남자의 실수를 아시나요? 이십팔 년간 동서독을 갈라놓은 철의 장벽이 어떻게 하룻밤 사이에 무너질 수 있었을까요? 사실 베를린 장벽은 계획된 철거가 아닌 한 관료의 예상치 못한 말실수 때문이었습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구일 동독정부 대변인 귄터 샤보브스키는 새로운 여행 규정에 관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. 준비가 부족했던 그는 복잡한 문서를 충분히 검토하지 못한 채 발표대에 섰습니다. 기자가 "이 규정은 언제부터 효력이 있나요? 라고 묻자 샤보브스키는 당황한 채 메모를 뒤적이다 즉흥적으로 답했습니다. "제 생각에는 즉시입니다." 이 말 한마디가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. 실제로는 다음 날부터 복잡한 비자 절차를 거쳐 시행될 예정이었지만 그의 말을 들은 수만 명의 동베를린 시민들이 즉시 국경으로 몰려갔습니다. 준비되지 않은 국경 경비대는 명령 없이 대응할 수 없었고 결국 통제불능 상태에서 관문을 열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렇게 냉전의 상징이었던 베를린 장벽은 한 관료의 실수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. 역사의 흐름을 바꾸는 것은 거대한 계획이 아닌 작은 우연의 순간인지도 모릅니다.